저한테 주어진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창원고등학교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창원고등학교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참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그 힘든 시기에 1대부터 12대까지 우리 동문회를 이끌어 오신 역대 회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저는 그렇게 능력이 뛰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은 다 같이 역할도 나누고 다 같이 분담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며칠 전에 우리 일기 선배님들 기수회 모임에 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기 회장님들, 일기 선배님들은 전부 자문위원 하시고, 2기, 3기에서는 전부 부회장 하시고, 4기에서 사무총장 하시고, 5기, 6기, 7기에서 사무국장, 각 국장을 맡으시고, 8기 이하 그 밑에서 간사 맡으시고, 이렇게 해서 다 같이 만들어가는 총동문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정인이 누군가가 뛰어다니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소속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어디 나왔느냐 보다도 고등학교 어디 나왔느냐라는 게 사회에 나가면 항상 따라다니는 꼬리표라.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부심, 거기에 대한 소속감, 그런 이야기를 한 10년에 걸쳐서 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 친구들이 지금 다 사회인이 되었죠. 우리 여기 최선호 군처럼. 그래서 창원고등학교를 우리가 버릴 수는 없는 것이죠. 학교를 발전시키는데 다 같이 힘을 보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1기 선배님들은 자문위원 제가 지난번에 승낙을 받았으니까 1기 선배님들은 3월달까지 명단을 제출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2기, 3기는 부회장단을 빨리 추천을 해서 저한테 명단을 제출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4기에서는 사무총장을 꼭 한 명 내십시오. 4기에서는. 그리고 5기, 6기, 7기에서 각 국장들을 꼭 한 명씩 해주시고, 만일에 각 기수회장님들이 자기 기수에서 그 분담을 못하실 때는 기수회장님들이 겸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만들어 가야지. 우리 오정석 전임 회장님이 정말 혼자 고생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은 다시는 없어야 되겠다. 함께 만들어가는 동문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2014년, 2015년 참 어려운 시기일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졸업생이 15,000명에 육박하고 그리고 이제 창원고등학교도 30년이 넘었습니다. 저희들도 작년에 30주년을 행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적어도 졸업 20주년을 기점으로는 총동문회 속에서 활동하는 기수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20주년을 못한 기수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그 기수만의 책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문들이 받쳐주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동문회에서는 아직까지도 20주년을 못한 기수들이 있으면 그 기수들이 잘할 수 있도록 뭔가 문제점들을 찾아서 풀어나가는, 그래서 함께 끌고 가는, 함께 보듬고 같이 가는 그런 동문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